안녕하세요. 이렇게 인사하고
야, 대박 예쁘다.
쉬고 밖에서 감독님 1인실입니다.
고객님들 위해서. 우와, 우와. <laughs> 이벤트성으로 요즘에 하트를 많이 하신다는.
이게 이제 계피 왁스라는 거고 요.
따뜻하네요. 무서워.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친구가 새로 왁싱샵을 오픈했다고 해가지고 오늘 가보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 두 손이 아주 무겁게 가고 있는 중이에요. 멀리서도 바로 보인다고 했는데 큰일이다. 못 찾겠는데? 제가 완전 길치라 가지고 저 이상한 데로 가고 있... <laughs> 잠시만요. 찾았습니다. 바니바니 왁싱. <laughs> 신났다 신났다. 우와, 감이 대박. 와,
안녕하세요.
안녕. 와, 진짜 이쁘다. 야, 너 이거 사온 거지?
상해 디즈니랜드.
아, 귀여워.
예요. 아, 감사합니다.
야, 이거 들어왔네, 계산대.
감사합니다.
야, 빵도 가져왔어.
여기가.
이거.
와, 감사합니다.
와. 야, 오늘 손님 있다 안 그랬어?
아, 지금 손님 아직 계셔요?
저기요, 저 이거 실내화로 갈아 신으면 되나요?
아, 예. 갈아 신으세요.
예.
갈아 신으시고요.
실내화 핑크색 없나요? 저도?
핑크색 계산 드릴게요. 그래, 하고 계세요.
지금 아직 가오픈 기간이라 가지고 어수선하네요.
정리 좀 하고 있을게. 네, 알겠습니다. 요거 일단 갈아 신으시고요.
오! 이뻐요, 이뻐요.
네.
감사합니다.
지금 짜이 크록스 느낌.
귀여워.
여기 설명을 드리자면 지금 여기 입구에 딱 들어오셔서 안녕하세요 이렇게 인사하고, 야, 저기 신발 벗어주시고 여기 신발장 놔둘 곳이거든요.
설명을 드리자면. <laughs> 네. <laughs>
예정이라서 실내하고 갈아 신으시고 이렇게 들어옵니다.
실내화로?
그럼 저희가 여기 카운터죠.
안녕.
여기에서 이제 여기 소파, 소파 놓을 자리고, 소파 놓게 되면 여기에서 이제 작성을 합니다.
야, 카운터 너무 이쁘다. 아, 대기를 하는 거구나. 그래, 그래.
작성하고 여기 옵니다. 그 다음에 상담이 들어갑니다. 선물 받은 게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정수기, 우리 외삼촌이시죠?
네. <laughs> 오!
아, 이게 외삼촌이라는 게 아니고 외삼촌이 하시는 정수기죠.
외삼촌자, 외삼촌자. 너무 예쁘다.
님 감사합니다.
오!
깨알 거울 감사합니다. 아, 이게 뭐냐? 이제 1, 2 커피 머신이라고 커피 머신을 또 선물 주셨죠.
아, 나 이거 들어봤어.
네, 민영이가 선물을 받았지요. 네, 간호쌤들한테 선물을 받았고요.
오, 이거 넣어서.
그 다음 뭐냐 이게.
와우.
예, 대단한 이분이 현지가 선물해준 정신건 골드 지났어.
<laughs> 제가 선물했습니다.
준비했어. 실은 일단 의자도 내가 갖고 와줄게. 근데 거울 진짜 예쁘다. 안 그래도 아까
어떤 사람이 거울 정보 알려달라고 산다고.
아, 진짜 어디서 샀어?
이거 보났어?
비나스도?
비났어.
응.
얼마 정도야 이거?
19만 얼마였거든? 그 남는 돈으로 우리 키보드 마우스도 샀잖아. 너 지원해준 그 너무 예뻐.
아,
너무 예쁘지? 여기 보시면은 나중에 차후에 혹시나 우리가 이제 네일 그 dye로 쓸 수도 있는 지금 진열장이에요.
와우. 네. 아, 그렇군요.
화장품이랑 저희 판매하는 왁스 관련된 제품들을 올려놨고 제일 위에는 우리가 이제 디플로마, 왁싱 그 디플로마 발급된 거 민영 씨와 저, 그리고 여기 이제 들어가실 통로 들어가기 전에 자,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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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욕실입니다.
그렇군요. 너무 예뻐. 아, 와우. 네네. 이쁘다. 야, 여기 너무 예뻐. 근데 이 문. 아치. 오! 야, 대박 예쁘다.
네. 통로죠.
와, 진짜 고급스러운 스파샵 같아.
여기 네. 커튼 치고 밖에서 못 보게 하고 이제 여기 단독 룸이죠.
고객님들 위해서.
단독 룸 1인실입니다.
우와, 우와. 너무 좋은데?
이제 에어컨도 설치한 지 얼마 안 됐어요. 다 새 걸로 했어. 에어컨은 세 대 다.
에어컨도 일일이 방에다 다 설치했나?
방, 룸 하나하나마다 다.
거울도 이쁘다.
아, 지금 여기 청소 중이긴 하지만 잠시 보여드리자면 아, 힘들어.
네, 여기서도.
<laughs> 지금 커플룸이죠.
와.
여기 남녀들이 같이 왔을 때 조금 야시꼴랑하게 커튼을 완전 시스루 살살살살 보이게 이렇게 좀 쳐놨는데, 예, 이제 곧 있으면 여기에는 이제 가랜드 마냥 저기 이제 천막 같은 걸 칠 거고요.
<laughs> 야시콜라. 네네, 이쁘네요.
예쁘게. 여기 이제 전실인데 여기 이제 꾸밀 예정이에요.
뭐 액자 두고.
지금 일단 선물 받은 이거를 임시로 놔놓긴 했는데 이게 뭐냐면 이렇게 선인장처럼 꼽아서 쓰는 이 디퓨저, 이렇게 이 재고를 놔두는 공간이고, 여기가 이제 이거 우리 안 먹었어.
아, 여기는 이제 부엌이랑 다이닝 룸. <laughs> 야.
<laughs> 이거는 오빠가 선물해준 냉장고입니다.
오!
네, 냉장고.
야, 냉장고 너무 사이즈 딱이다.
너무 좋아요. 네.
이거 되게 거울이 있네.
다 거울이 있어요.
<laughs>
우리 거울 성애자들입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 화장실이죠.
오, 화장실.
아, 원래 여기에 막 남자 소변기가 붙어 있고 했는데 지금 다 떼버렸어요.
다 뗐군요.
조금 더 넓어졌어요, 공간이.
오, 이렇게.
향기 나는 하나하나. 이건 수건 담는 빨래통인데 이제 혹시라도 브라질 손님을 위해서 우리가 샤워 후에 수건을 쓰게 된다면 저기에 빨래통.
네.
이건 또 조명이 한고은 조명인데 이제 소파가 들어오면 소파 놓을 자리 소파 테이블 위에다가 놓을 거거든요.
한곳?
요게 그 한고은 집에 있는 조명인데, 아, 그래서 한고은 조명이에요.
네네. <laughs>
달면 난리나. 클럽이야 거의.
어디다 산다고?
거의 이제 소파 있고 요 소파 테이블 있는 위에 자리 요쯤
이쁘겠다, 이쁘겠다. 이건 뭐야?
아, 이것도 선물 받은 건데 민영쌤이 선물 받은 건데 이거는 이거 이렇게 키면은 향을 너무 예쁘죠?
오. 예쁘다. 아, 근데 이거 보라색 너무 예쁘다. 색깔 진짜 잘 나왔다.
색깔을 또 직접 가서 200가지 넘는 색깔 중에서 골라주신.
아, 진짜 꼼꼼하다, 꼼꼼해.
아이, 카톡으로 다 골라주셨으면서.
<laughs>
아유, 정말 민영쌤 대단해.
이거 진짜 예쁘다. 너무 예쁘다. 바니바니 왁싱 가격 프로.
한 가지 설명을 드리자면 20, 30대 남성을 포커스를 맞춰서 남자 all nude 원래 10만 원인데 저희가 이벤트로 8만 원에 진행하고 있습니다.
언제까지 하는 거죠?
5월 말까지요?
5월 말까지요.
네, 5월 말까지 진행하고 있어서.
네. 이게 뭔지 제가 왁싱을 잘 몰라서 보니까 <laughs> 모양이더라고요.
프렌치 모양 내는 거죠. 네.
이벤트성으로 요즘에 하트를 많이 하신다는.
네, 여자친구를 위해서.
네, 그렇네요. 그렇네요.
털 적은 사람에게는 조금 모양이 잘 안 나와서 불리해요.
네.
털 많은 사람들이 하면 더 좋아요.
불리해. 아, 근데 머리 뒤에도 해줘, 여기?
뒷목도 하지, 당연히.
나 여기 해야 되거든. 잔머리 너무 많아가지고.
아, 진짜? 이 뒷목 할래? 진짜 근데 조금 아픈데 괜찮아요.
아프나?
아프긴 아프지. 민영이는 울었다.
참을 수 있습니다.
아, 금방 합니다. 아, 됐어.
떼는 거야?
아니에요.
코털 말해줘라.
혼자 자기가 셀프로 집어넣었어. 근데 못 빼.
아, 그거 진짜 아프다던데.
못 빼서 내가 아, 잠깐만 가면서 짝대기를 뿌려주려고 그랬어.
응.
근데 <laughs> 119 불러야 돼. 안 되겠어.
야, 이거 큰일 났다. 119 불러라.
왁싱 전문가 바니바니님.
예예. 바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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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근 당근.
바니바니 왜 바니바니인가요?
바니 저희가 두 명이서 일하거든요. 그래서 바니 두 마리 그리고 바니 반인데 그 토끼들이 풀을 이렇게 뜯어먹잖아요.
네. 네.
그렇게 털을 이렇게 다 뜯어버리겠다는 그런 뜻입니다.
아, 저 이거 진짜 처음 듣고 너무 웃겨가지고. 아.
저희가 그 각각 다른 왁스를 사용을 해요.
이건 워머인가요?
네, 이거 워머기예요. 저희 아르코 워머기인데 예, 온도 조절도 다 되고 이게 이제 대피 왁스라는 거고 요게 이제 소프트 왁스예요.
네. 무슨 차이인가요?
보통 이 대피 왁스는 조금 예민한 부위, 얼굴이나 뒷목 이런 데 이제 사용하는 왁스고 이 소프트 왁스는 넓은 부위를 사용할 수 있는데 스트랩을 이용해서 뜯는 이 왁스입니다.
이거는 뭘로 이용해서 뜯어요?
아, 이거는 이제 스파츌라로 텐션을 주고 바른 다음에 이 스파츌라로 톡톡 꼬리를 만들죠.
네. 네.
잡을 손잡이를 만들고.
손짓이 아주 프로페셔널 하시네요.
네. 자, 왁싱 처음에 부위를 어디부터 저희가 뜯어드릴까요?
허벅지부터 하겠습니다. 이게 뭐라고요?
이게 pre-wax를 처음에 왁스를 들어가기 전에 하는데요.
어우, 야, 진짜 화한 냄새 난다.
네. 화한 느낌이 들고 이게 멘톨 성분 들어가 있어서 통증 경감시켜주고 저희가 먼저 이렇게 닦아서 왁스 진행해드립니다.
네. 네.
자, 어느 정도 좀 식혀주고,
네. 무서워요. 오, 따뜻하네요.
네, 따뜻해요.
오.
자, 이렇게
고르게 펴발라지는구만.
네, 스트랩을 이용합니다. 여기에서 텐션을 주고,
아, 무서워. <laughs> 안 아파요.
아유, 생각보다 안 아파요.
아, 잠시만. <laughs>
<laughs> 네네.
따끔따끔한데. 야, 목뒤 아프겠는데? <laughs> 와, 진짜 매끈하다.
자, 여기 이렇게 경계선이십니다. 여기 했는 곳, 안 했는 곳 이렇게.
오. 여기가 지금 여기까지 했는 곳이고, 야, 약간 살도 뽀얘진 것 같아. 여기.
이게 이제 털만 뽑혀지는 게 아니고 왁스를 왁싱하면은 묵은 각질까지 다 벗겨내기 때문에 조금 피부가 좀 하얀 그런 효과를 볼 수 있어요.
오. 그래서 뽀얘지는 거구나. 오. 여러분 지금 여기 뽑았는데 하얀 거 보이시죠? 오. 이게 면도하는 거랑 또 완전 다르네.
그쵸. 면도를 하게 되면은 계속 굵게 나요. 계속 났던 자리 조금 더 뻣뻣하게 나오고 계속 굵게 나는데 왁스를 하게 되면 연모가 나죠. 좀 부드러워져요.
나 원래 털 없는 사람 같아.
네.
여러분, 여기가 지금 왁싱이 다 끝났고 여기가 안 한 쪽이에요. 여기 깐달걀 같죠? 오. 이제 이쪽 다리도 할 거예요.
네.
이제 왁싱 하시고 그거 하시는 건 뭐죠?
이게 애프터 왁스라고 하는데 왁스 후에 남아있는 잔여물들 저희가 제거해드리기 위해서
네. 네. 원래는 누워서 한대요, 여러분. 근데 제가 촬영한다고 앉아있는 거예요.
나중에 이제 보습막을 형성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밀크 로션으로 마무리를 합니다. 네. 로션으로
밀크로션을 다리에 찹찹
촥촥촥촥 촥촥 간단하게.
찹찹 발라줍니다. 연. 야, 내 허벅지 되게 두꺼워 보여.
아유, 나 변기에 앉아있으면 막 거기 막 변기 밑에 아예 보이지도 않아. <laughs> 맨날 이렇게 하고.
<laughs> 아, 저렇게만 됐으면 좋겠다 가면.
<laughs>
아, 아주 손짓이 찰지네요.
예.
야.
조금 붉은기는 올라오죠? 근데 지금 여기는 지금 다 가라앉았어요.
벌써 근데 진짜 됐어. 허벅지는 왁싱 끝.
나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되지?
네네네. 가만히 있으면 되고요. 예, 여기 이런데.
씨, 거기 아플 것 같다. 이게 좀 이게 잔잔한 음악이 있으면 좋겠네요.
피드백 감사합니다.
네. 참을 수 있습니다.
할 수 있어요. 이거 우리 언제 배웠지?
그러니까 음악 시간에 배웠나 봐.
진짜 오랜만이다.
무서워. 나 근데 헤어라인 정리할 때 집게로 뽑기만 했는데도 그렇게 아프더라. 진짜 아프겠지? 야, 벌써 아파. 벌써 아파. 잠시만. 진짜 해?
응? 아니 근데 저 털이 이만큼 지금 빠졌거든요?
야, 보여줘.
거의 머리카락 같죠? 아, 보여드릴까요?
보여줘, 내 털.
진짜 장난 아니야.
근데 진짜 많거든, 뒤에 솜털.
근데 솜털이 진짜. 근데 확실히 네가 before after는 진짜 확실히 좋을 것 같아. 하고 나서는 되게 괜찮을 것 같아.
어, 어.
<laughs> 여기가 이제 머리카락 쪽에 같이 이제 들어가 있다 보니까. 고개 숙이시고요.
자, 갑니다.
야, 이거 보고 왁싱 안 하러 오시면 어떡해. 근데 그래, 이런 데는 이제 밀 수도 없고요, 여러분. 왁싱을 해야 돼요.
다시 받으러 올 거냐고. 뒷목 다시 하고 싶냐고.
특별한 일 없으면.
그냥 다들 웨딩 때 하세요. 웨딩 때.
아, 그쵸.
꼭꼭꼭꼭꼭 꼭꼭꼭꼭꼭꼭꼭.
나 저 아픈 거 못 참나 봐.
어.
나 되게 아픈 거거든.
<laughs> 아이고 정말 큰일 났다.
아, 너무해. 나 떼는 거야?
아니 아직 안 뜯었다. 아직 안 뜯었다. 벽 보고 있어, 진짜.
아.
아니 아직 안 뜯었어.
아, 이거는 그 천을 이용하는 게 아니고 바로 뜯는 거구나!
네. 네.
진짜.
근데 이렇게 한 방에 뜯어야 덜 아파.
이거 뭐야?
한 방에 뜯어야지 덜 아파.
야, 이 반대편도 해야 돼.
아, 이게 왁스가 좀 남은 거 이거 정리만.
반대편 했지? 반대편 했지?
아, 반대편 안 했지.
헐.
응, 보자. 오케이.
야, 자. 허벅지 아무것도 아니네.
예.
헐. 미쳤다. 이거 기념품으로 남겨놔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야.
미안합니다.
야.
미안합니다. 그게 좀 거슬렸어요.
끝났습니다, 여러분. 솔직히 처음엔 아팠는데 가면 갈수록 별로 안 아팠어요. 끝! 예!
<laughs> 왁싱 허벅지랑 목 뒤쪽이랑 다 한다고? 지금은 저녁 6시가 넘어서 이제 집에 가서 밥을 먹을까 합니다. 수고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사장님.
감사합니다.